네, 반갑습니다. 위너스 가족 여러분들, 김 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새벽 증시 거의 마이너스 5% 가까이 빠졌죠. 아사다 마오처럼 빠졌는데 국내 증시는 갭하락 시작해서 장중 계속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1.28%, 코스닥 마이너스 0.89%. 매동을 보자면은 개인은 매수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하는 모습을 코스피에서 보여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기관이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주도 섹터 보자면 해인, 오늘 오전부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해인이 상한가를 잠그고, KH건설 새롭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를 엮이면서 결국 종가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KH건설 같은 경우에는 시외에서 상한가가 풀렸죠. 내일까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섹터 수급을 이어가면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까가 관건일 것 같고, 오늘 엘엔에프가 대박 뉴스를 터뜨렸죠. LG엔솔과 7조원 계약에 8% 급등, 7조원짜리 계약을 터뜨렸습니다. 최근에 엘엔에프가 장상황도 안 좋은데 왜 자꾸 상승을 하나, 테슬라하고 같이 테슬라 주가 따라서 상승을 하나 싶었는데 테슬라가 빠져도 엘엔에프는 방어를 잘 했죠. 그러더니 8조원짜리 계약 뉴스를 터뜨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전기차 부품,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승을 보여줬고, 그래서 코이즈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계약은 엘엔에프가 했는데 코이즈가 상한가를 갔죠. 역시 지금 같은 장은 시가총액이 깡패다. 시가총액 750억짜리 상한가를 마감을 했는데 시가총액 750억이죠. 코이즈가 상한가 마감을 했다. 그리고 후성 같은 특수가스 관련주들도 엘엔에프 따라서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거의 7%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 분위기 좋죠. 최근에 바이든 방한 관련주로 반도체하고 전기차 부품 관련주들이 뽑혔는데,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전기차 관련된 종목을 안 들고 있는데 나도 한 종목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KNW 추천드리겠습니다. KMW 아니에요. KMW로 본지수 잘못 찾아가시면 안 됩니다. KNW 왜 추천을 드리냐, 뉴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KNW 종속회사인 플루오린 코리아, 발음이 어렵네요. 플루오린 코리아는 반도체용 특수가스 호황에 힘입어 영업이익 86억 원을 기록했다. KNW 자체는 적자입니다. 근데 자회사인 플루오린 코리아가 이렇게 특수가스 매출이 영업이익이 급증하면서 KNW까지 흑자 전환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플루오린 코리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용 특수가스, 전기차 배터리 제조에 필요한 특수가스를 제조하는 업체가 플루오린 코리아입니다. 바이든 방한 관련주로 뽑히는 섹터, 반도체, 전기차 관련 섹터죠. 시가총액 1300억짜리 상승시키기 딱 좋습니다. 차트 위치를 보자면은 KNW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한번 바닥 찍고 쭉 상승시켜 놓고 자기 차례 기다리고 있죠. 차트로 봤을 때도 지금 이평선 위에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그게 내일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HLB 그룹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HLB 글로벌이 오늘 또 상한가를 갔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가 풀렸습니다. 제가 오늘 라이브 오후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HLB 글로벌 상한가 안 풀릴 거니까 HLB 테라퓨틱스 1,400원 바닥 잡으시고 단타 구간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후 라이브 방송을 딱 끄니까 HLB 글로벌 상한가가 풀려버렸죠. 그래서 HLB 테라퓨틱스도 음봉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추세는 안 꺾였습니다. HLB 글로벌 회복을 했고 시외에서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HLB 그룹주들 이 무거운 종목 HLB를 지금 차트로 보자면은 이 무거운 HLB를 여기까지 상승시켰습니다. 지금 차익 실현할 구간이 아니죠. 개인들 매수하기 부담스러운 구간입니다. 더 보내놓고 더 거래량 터트려서 차익 실현을 해야겠죠. 혹시나 오늘 물리신 분들 있다면은 조금 호흡을 길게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실현할 구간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HLB 그룹주 강조드리면서 혹시나 HLB 그룹주들 매수하시기 너무 고가다 하시는 분들은 TS넥스젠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어제 16%대 양봉 마감했는데 시가가 마이너스 15.82%로 시작을 했습니다. 혹시나 어제 제 영상을 보시고 TS넥스젠 오전에 봤는데 하락 마감하는 거 보면서 아, 역시 유튜브 전문가가 추천하면은 꼬라박는 거는 과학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1차적으로 어제 제 영상 보시고 TS넥스젠 본 것까지는 잘하셨는데 이 종목 소액이라도 오늘 매수 기회 줄 때 매수하는 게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TS넥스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1300만 주 12 물량이 다음 주 월요일날 상장될 예정이다. 전환 단가를 보자면 1275원인데 권리공매도를 활용하자면 오늘부터 팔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오늘 거래량 터졌죠. 1700만 주 터졌는데 이거 하락하면서 오늘 12 물량 1300만 주 나오면서 거래량 터진 거를 보니 오늘 다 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누가 시가 마이너스 15.82%로 시작하는 종목을 거래량 1700만 주 터트리면서 개인들이 사겠습니까? 아무도 안 사죠. 이거는 누군가가 매수한 주체가 있다. 거래량 1700만 주 터트리는 동안 개인들이 아닌 누군가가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리고 12 물량 1300만 주가 있는데 단가가 1275원짜리를 누가 지금 가격에 팔고 싶겠습니까? 1년 동안 돈이 묶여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오늘 이렇게 눌러놓고 내일부터는 HLB그룹주 상승에 편승을 해서 뭐 상승을 하거나 뭐 추가적으로 뉴스가 나오면서 충분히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을 하면서 12 물량을 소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충분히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HLB그룹주와 연동을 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간단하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해인, KH건설 상한가 마감했으나 KH건설 시외에서 상 풀었다. 내일 바이든 방한하고 전기차 부품주들 호재가 만발인데 상승 추세 같이 이어갈 수 있을까? 전체 섹터로 봤을 때, 차트로 봤을 때 추세가 안 꺾였습니다. 두 번째로 전기차 관련주들 지금 시장 상황이 매우 좋다. 바이든 방한 관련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도체, 전기차, 부품주다. 나도 사고 싶은데 어떤 거 살까? KNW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HLB 그룹주들 오늘 밀리는 모습 보여줬지만 추세 꺾이지 않았다. 오늘 혹시나 물렸다 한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나올 것이다. TS넥스젠, 과거 HLB 파워였던 TS넥스젠 12물량 소화해야 하는데 오늘 갭 하락시키면서 거래량 1700만 주가 터졌는데 누가 다 걷어갔을까? 물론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조금 일반적인 상황과 다르게 움직이는 종목들, 그리고 HLB 그룹주들 추세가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충분히 관심 종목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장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어제 새벽에 나스닥 증시가 마이너스 5% 이렇게 많이 빠진 만큼 오늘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오면서 저번 주 금요일과 같이 훈훈하게 내일 금요일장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위너스 김 팀장이었습니다. 또 뵙죠.